광대들, 입 다물라 영 레전드, 관중 향해 막말 논란. 스포티비뉴스 박건도 기자. 잉글랜드 레전드의 발언이 화제다. 영국 매체 메트로는 15일 제이미 캐러거가 가레스 사우스게이트 잉글랜드 감독을 감쌌다. 감독을 비난하는 구호를 외친 관중들에게 일침을 날렸다라고 보도했다. 잉글랜드는 같은 날 영국의 몰리뉴 스타디움에서 헝가리와 2022-23 시즌 유럽 축구연맹 네이션스리그 경기를 치렀다. 이날 잉글랜드는 홈에서 헝가리에 0-4로 무너졌다. 홈 관중들은 졸전에 분노했다. 사우스게이트 감독의 경질을 촉구하는 목소리도 있었다. 0-3으로 밀리는 상황에서 수비수 해리 맥과이어를 교체 투입하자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경기장을 바라보는 장면도 포착됐다. 이에 캐러거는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광대들은 입 다물라. 사우스게이트 감독은 1966년 이후 두 번의 대회에서 잉글랜드를 성공적으로 이끌었다라고 강하게 주장했다. 잉글랜드 관중들을 향한 발언이었다. 이어 캐러거는 사우스게이트 감독이 잉글랜드를 망치고 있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발언이라며 얼른 패배를 털고 일어났으면 좋겠다. 평소 잉글랜드가 보여준 수준으로 돌아오길 바란다라고 응원을 남겼다. 캐러거의 폭탄 발언의 여파는 쉽게 수그러들지 않을 전망이다. 잉글랜드는 올 시즌 네이션스리그에서 최악의 부진을 겪고 있다. 같은 조 헝가리, 독일, 이탈리아가 모두 최소 1승씩은 거둔 반면 잉글랜드는 2무 2패를 기록 중이다. 4경기에서 한 골 6실점으로 공수 모두 문제점을 드러냈다. 선수단이 약한 것도 아니다. 해리 케인, 카일 워커와 필 포든, 데클란 라이스, 주드 벨링엄 등 프리미어리그 대표급 선수와 유망주가 즐비했다. 심지어 백업 스트라이커로는 타미 에이브러햄이 대기 중이었다. 잉글랜드는 앞으로 네이션스리그 두 경기를 남겨두고 있다. 오는 이탈리아전에서 패배한다면 네이션스리그 B로 강등된다. 저작권자 스포티비뉴스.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